이거 어떻게 나가요 제가? 이거 어떻게 나가요 지금?
아, 이걸 못 나가면 운전을 어떻게 하냐고.
아저씨! 말이 안되잖아 지금!
아, 이거를 못 나가? 운전하지 마 그러면.
아니 길을 이걸 막아 지금 그럼? 장난해 지금?
아니요. 말하는 거 좀 봐라. 나이 어린 놈이 이거.
아니 길을 막 일방통행길을 이렇게 막으면 어떻게 지금?
나갈 수 있어 충분히.
아 그럼 저 앞으로 돼요. 앞으로 충분히 있잖아 공간이.
이게 네 도로야?
아 공공의 도로잖아요 그럼.
나갈 수 있는 거를 어?
아 이거 못 나간다니까 지금. 어떻게 나가 이거를.
버스도 나가.
못 나가요. 내가 맨날 다니는 길인데. 아 진짜. 예, 여기 D타워 주차장 입구인데요. 예, 광화문 D타워요. 네. 근데 지금 모닝 차량이 길을 막고 있어가지고 저보고 예, 있는데 지금 길 막고 막 저한테 뭐라고 해가지고 근데 지금 도망갈라 그러네요. 근데 또 예.